니까 마포투데이 이지연입니다. 도화동 상점가 상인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삼 개월간의 상인대학 교육을 마무리하고 배운 것들을 토대로 이제는 조금 더 내실 있게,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고객의 영혼을 울리겠다는 포부를 밝혔다고 하는데요. 김민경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월에 시작한 도화동 상점가 상인들의 맞춤형 교육이 마무리돼 경찰공제회관에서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하는 만큼 학사모를 쓴 졸업생들의 얼굴에서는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삼 개월 동안 이십삼 회 과정을 모두 마친 서른여덟 명의 졸업생들은 서로 축하해주며 더불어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졸업식은 시의원과 구의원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했으며 졸업장, 표창장 수여 시간과 졸업생 대표의 소감문 낭독, 기쁨의 순간을 담기 위한 기념 촬영을 끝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특히 졸업생 전체가 한 마음으로 불렀던 도화동 상점가 노래는 그 어느 때보다 힘찼습니다.
제가 먼저 솔선수범하여 행동하니 직원들도 저를 보고 이런 서비스 하나하나를 몸에 익히고 응용하여 고객들을 만족시켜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간 상인들은 현장에서 고객과 이루어지는 친절 서비스 및 판매 서비스, 유통 경쟁력 강화 방법 등 전문적이고 심도 있는 교육을 받아와 상인들의 질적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각종 대형마트와 할인점 등장 등 상권이 위기를 맞고 있는 이때 다 함께 힘을 합쳐 도화동 상점가가 전국 최고의 상점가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